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하나원큐 K리그1 2023 29라운드 인천 유나이티드와 포항 스틸러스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주고받으면서 자, 갑니다.
오, 자.
스피드 역습. 자, 제르소 달립니다. 제르소 스피드.
넘어왔습니다.
자, 제르소가 한 번 더 제쳐놓고 들어갑니다.
자, 봐야죠.
제르소 반대쪽 넘어갔습니다.
잘 봤습니다. 잘 봤어요.
잡아놓고 여기서 이명주
잘 봤고요. 아, 네.
완델손이 끝, 살아있습니다. 슛!
자!
황인재 세이브. 좋은 기회 마지막에 슛을 한번 마무리 짓긴 했습니다만 득점으로 연결시키지는 못하는 인천입니다. 3골 도움 7개. 자, 무고사가 잡고요. 앞으로 밀어줍니다. 조금 길게 흘러가면서 완델손.
자, 흘러나옵니다.
자, 왼발 펀칭! 다시 한번 이명주. 엄청난 강한 왼발을 때려봤던 김도혁.
네. 어쨌든 그리고 인천에게는 챔피언스리그라는 경험 자체가 처음이기 때문에 예, 팀적인 전체적인 운영 이런 부분들도 고민을 해야 되겠고요.
네. 자, 제루소가 반대쪽으로 높게 넘겨줬습니다. 바운드가 되면서 자, 경합을 하고 있는데요. 자, 떨어지는 볼을 이명주의 cutback 슛!
자, 나왔어요. 자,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무고사의 터치 묘하게 굴러 굴러 굴러가면서 결국 골포스트를 벗어났습니다.
와!
헤더 경합 볼에 맞지 않고 바운드 제카. 자, 제카가 뒷공간 김동원
공간이 좀 나왔는데요. 아, 잘 봤네요. 와, 걸렸어요, 걸렸어요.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페널티.
와, 이런 한 방이 있었네요.
김승대가 여기서 깨뜨리면서 여기 스피드를 붙였고 그리고 충돌이 생깁니다.
자,
자, 제카 출발합니다. 제카 골!
아우,
선제골! 결국 포항이 원정에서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빈 곳으로 차서 골을 만들어내는 제카의 페널티킥. 김종우가 준비합니다. 자, 이번에도 좀 높게 먼 쪽을 봤습니다.
머리 맞춥니다.
헤더를 안쪽으로 떨어뜨려주는데요.
네.
다시 반대쪽으로 갑니다. 자, 앞선 상황에 대해서 핸드볼 파울을 한번 확인을 해볼 것 같은데요.
자, 상황을 보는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죠?
떨어지는 볼을 따라가서 자, on-field review를 끝냈습니다.
네.
과연 어떨지요?
자,
자, 그리고 찍습니다.
찍었어요. 네, 찍었어요.
페널티가 선언이 됩니다.
이팔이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동작에서 나온 건 아니라는 거죠.
자, 완델손 골!
들어갔어요.
2대0 추가골! 포항 페널티킥으로만 득점을 만들어내서 멀티골을 기록하는 포항입니다. 2대0입니다. 완델손은 낮게 깔아서 김동원 골키퍼 움직임에 오른쪽으로 에르난데스
네. 아, 네.
강력한 오른발 마무리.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 포항이 인천 원정에서 또 한 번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3점을 가져가고 2위를 계속해서 굳건히 지킵니다.